안녕하십니까, 연애대장입니다. 화가 나 있는 애인, 화가 나 있는 자녀, 화가 나 있는 배우자에게 우리는 어떻게 해줘야 하는가? 여러분 잘 들어보십시오. 알아주기만 하면 됩니다. 자, 예를 들게요. 남자친구가 화가 지금 나 있습니다. 회사에서 뭐 크게 혼이 났든 뭐 사기를 당했든 뭐가 어찌됐든 굉장히 화가 나 있습니다. 그럴 때는 다른 거 하면 안 됩니다. 이 한마디만 하십시오. 많이 화가 나, 나 있네. 많이 화가 나 있네. 또는 많이 속상하구나. 또는 많이 힘들어 보인다. 여기까지. 이 말만 해야지. 이 말 하고 나서 그 뒤따르는 무슨 일이냐, 누가 그랬냐, 어떻게 어떻게 된 거냐, 말 좀 해봐라, 이런 계속 이어나오는 말들은 그 힘들어하는 사람이 힘들어하는 애인이, 남편이, 아내가, 자녀가 듣고 싶어하는 말이 아니에요. 그 이후의 말들은 본인이 하고 싶은 말들이기 때문에 그건 상대방이 듣기를 들을 귀도 없고 들을 마음의 공간도 없고 들을 여유도 없고 에너지도 없어. 당신이 할 수 있는 것은 딱 하나. 많이 힘들어 보인다. 많이 속상하구나. 딱 거기까지. 그러면 그 말만 하면 그 다음 뭘 해야 될까? 딴 거 없어. 가만히 그 옆에 있든지 조금 자리를 비켜줘. 옆에 잠깐 있든지, 너무 많이 화나 있으면 조금 비켜주는 것도 필요한데 옆에 좀 가만히. 그게 조금 그렇게 시간이 지나면 그 힘들어하는 사람이 뭔 말을 할 거야. 뭘 먹고 싶다, 또는 혼자 있고 싶다, 또는 어디를 가고 싶다, 또는 뭘 하고 싶다, 그런 말을 할 거야. 그때까지는 입을 꽉 다물고 그 어떤 말, 뭘 말한다고 해서 튀어나오는 것이 절대 위로가 되지 않고 필요한 말들이 아니야. 그걸 들을 수 있는 여유가 없단 말이야. 너무 화가 나 있고 속상한 사람들은 그걸 들을 여유가 없어. 그냥 거울로 딱 비춰주면 돼. 아, 힘들구나. 많이 속상하구나. 많이 괴롭구나. 딱 그 한마디, 그 한마디. 그러면 좀 그 사람이 나, 아, 날 좀 알아주네. 좀 내 마음을 알아주네. 딱 그 정도까지만 필요해. 그 정도까지 그 말 들으면 조금 힘이 나. 조금. 그 이후에 하는 말은 힘이 안 되고 짜증이야.
아시겠습니까? 자녀들이 학교 갔다 와서 친구랑 싸웠는지 뭘 했는지 화가 나가지고 집에 훅 들어왔다. 인사도 안 하고 들어왔다. 그러면 똑같이 화가 많이 나 있네. 끝. 거기서 이제 더 무슨 말을 하면 안 되고. 왜냐? 들을 귀가 없거든. 지금은 화가 나 있기 때문에. 그건 버르장머리가 없는 것도 아니고, 부모가 그렇게 대응해주면 화가 나 있네 하고 기다려주고, 애가 무슨 그 다음에 무슨 말들, 엄마 밥 줘, 엄마 뭐 하고 싶어, 그때까지 가만히 있는 거지. 그렇게 계속 반복되다 보면 이제 애가 그렇게 감정을 처리하고 하는 것도 우리가 가르쳐 주지 않아도 알아서 하게 돼 있어. 화를 좀 덜 내게 되고 그냥 알았어. 이상한 쪽으로 안 간다고. 애가 왜 이상하게 가냐, 감정 조절 못하고 화를 크게 내냐. 애가 화가 나 있으면 화가 나 있구나 한번 딱 보여주고 가만히 있어야 돼. 그냥 자꾸만 따지고 뭐가 어쩌니 저쩌게 하면 애가 그걸 감정을 처리할 수 있는 경험을 못 가져. 그럼 계속 더 화가 나고 짜증이 나. 그러면 아, 화가 나 있으면 이렇게 또 짜증이 계속 나야 되고 누군가랑 언쟁이 벌어져야 되고 더 이 화가 또 어, 계속 길게 가는구나, 이런 것이 학습이 되기 때문에 화가 나 있다, 속상해 있다, 비춰주고 물러서고 좀 가만히 있고 걔가 뭘 말하면 그때 말해주고. 명심하십시오. 여기까지 합시다. 자, 대인관계가 안 되고 늘 화가 나 있고 매사가 부정적이고 평소에는 또 걔한타가 어떤 사건, 어떤 계기, 어떤 특정한 상황, 특정한 부류의 사람을 만나면 너무 화가 난다든지, 현재 본인 자신이 외도 중이든지 또는 배우자가 외도 중인 배우자하고 살고 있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어, 괴로워하는 사람들, 기타 등등 마음이 아픈 사람들은 영상 밑에 블로그 보고 상담, 상담 신청하세요. 제 영상이 많이 도움되시는 분들은 채널 가입 꼭 하시고 영상 밑에 Thanks 버튼도 한번 클릭하시고 좋아요는 필수입니다. 고마우시다.